안녕하세요, 피루입니다. 오늘 제가요, 자기가 만든 인트로를 이렇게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는 여기 편집기에 들어가주세요. 엄청 많은 게 있는데 자기에 이렇게 들어가주셔서 추가 나가주셔서 여기에 있는 거, 어, 자기가 했던 거 저는 그거를 여기서 해주셔야 돼요. 음, 저는요, 맞아. 이걸로 할게요. 이런 다음에 여기다 추가를 눌러주세요. 여기 기다려주셔야 돼요. 기다리고 오도록 하죠. 돈 좀 풀어야겠어요. 나중에 마이크도 살게요. 좀 목소리가 살짝 좀. 안 되겠네요. 네. 그럼 이렇게 뜰 거예요. 그럼 완성 눌러주세요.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뜰 텐데 여기서요, 미리 보기 눌러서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공유하면 됩니다. 끝. 쉽죠?